맛있는 음식 옆에 맛있는 음식, 그 옆에 더 맛있는 음식, 살찔까봐 고민이라고요?
너무 맛있어.
맛있는 건 살이 안 찌니까요. 영 칼로리입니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사랑하는 사람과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니까 걱정 마세요. 그럼 오늘도 힘차게 달려볼까요? 오늘 찾아간 곳은 경기도 가평군. 이곳에 단골들의 사랑을 받는 특별한 식당이 있다는데요. 어머나, 이건 찍어야 해. 어, 인증사진 필수라는 손님들.
이거 먹으려고 구리에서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아, 한 1시간 반 차 타고 왔는데 아, 막혀도 여기 오니까 후회가 없어요.
내 태어난 날인데 얘네들이 뭐 아주 특이한 데 데려다 준다고.
예. 예. 예.
근데 진짜 좋은데 잘 왔어요.
한 삼 일 전에 또 왔다 가고, 예, 오늘 또 오고, 꿈에서도 생각이 나요.
음. 에?
그 정도로 맛있는 집이라면 다시 오고 싶게 마련. 손님들이 몇 번째 방문했는지 확인했더니 약 구십 퍼센트가 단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단골들이 홀딱 반한 오늘의 음식은 뭘까요?
뭐죠?
일단 불타요. 소리는
뜨겁게 타오르는 참나무 장작과 식을 줄 모르는 무쇠 솥뚜껑,
뭐야? 어?
아, 일단 불맛은 확실하겠네요.
매콤달콤 진하게 우러난 닭볶음탕의 만남, 추위조차 불태울 화끈한 그 맛.
오, 이거네요.
닭볶음탕이요?
참나무 장작 솥뚜껑 닭볶음탕.
이름 길다.
이야.
그 맛이 어떠냐고요? 꿈에 나왔다는 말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니라는 손님들. 먹으면 먹을수록 빠져드는 진하고 강렬한 그 맛.
어우, 맛나게 드시네요.
먼 길 찾아와 줄 서서 먹는다는 닭볶음탕. 한 번 와보면 단골이 될 수밖에 없다는 그 맛의 비결이 궁금해지는데요. 오랜 단골들에게 힌트를 얻을 수 있지는 않을까요?
음.
육질이 좋네.
불이 좀 세서 불이 확 올라오잖아요. 장작 참나무로.
그렇죠. 어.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맞아, 불맛 같아.
네, 맛있어요.
불맛이야, 불맛. 어. 센 불에다가 볶아서 그런지 입에 쫙 붙네.
사장님에게 물어보자. 뜨거운 불맛의 비법.
아무래도 활활 타오르는 이 강력한 화력에 비법이 있는 것 같다는 단골들.
아, 불이 엄청 세요.
참나무로 씁니다. 참나무가 화력 좋고 연기도 안 나고, 화력은 소나무, 잣나무 이런 거에 곱 이상 갑니다.
오.
화력 좋고 오래가는 참나무 장작만 쓴다는데요. 쓰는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오 톤 차로다가 뭐, 뭐 일주일에 많으면 두 번, 그렇지 않으면 한 번씩은 계속 들어와요. 일 년이면 뭐 한 이백 톤 넘겨 쓰지요.
와.
이렇게 쌓아놓은 장작도 일주일을 못 넘긴다는데요. 이 역시 특별 주문한 장작이라는 주인장.
예전에는 이 나무를 일일이 그 나무만 통나무 긴 걸 사서 잘라서 직접 기계를 갖다 놓고 쪼개서 썼는데요. 요즘에는 쪼갯목을 갖다 씁니다. 공장에서 전문적으로 이 크게 하고 장작을 많이 쓰니까 여기를 대주기 위해서 아예 그 건조시설을 해갖고 이걸 말려갖고 옵니다.
와.
워낙에 사용량이 많다 보니 공장에 전용 시설까지 두고 맞춤 건조 장작을 받아 쓴다는데요.
그러니까요. 전용까지.
참나무 장작의 강력한 화력으로 닭볶음탕이 끓기 시작하면 하루째 통째로 손님 앞으로 배달!
와.
특히 숯이 되어서도 오랫동안 열기를 뿜기 때문에 다 먹을 때까지 식지 않는다는 닭볶음탕.
오.
참나무의 은은한 향이 계속 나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다 먹을 때까지 그 열을 계속 유지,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아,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화로 안 장작의 열기를 측정해봤더니 온도가 무려 사백팔십 도에 달했는데요.
어마어마하네요.
이렇게 강력한 화력으로 졸이듯 끓이기 때문에 속까지 양념 맛이 쏙쏙 들어간다는 닭볶음탕. 하지만 이 정도의 화력을 오래 유지하려면 좋은 장작만큼 쌓는 방식도 중요하다는데요.
네, 쌓는 방식도요?
특히 솥뚜껑과 장작, 바닥에 재까지 적당한 간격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음.
불 양을 조절하기 위해서 재료 나무를 높이를 맞추는 겁니다.
재를 쌓아 화로 안 높이를 조절한 뒤 가운데 공기 통로를 내는 주인장. 여기에 사 층으로 장작을 쌓아야 최적의 간격이 된다고 합니다.
아하, 이것도 비법이 있군요.
이때 장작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지름 육십 센티미터에 달하는
그래야 화력이 세니까.
아, 솥뚜껑 요게
무쇠 솥뚜껑.
저희한테는 없어서는 안 될 아주 귀한 거죠.
요물이에요.
효자죠. <laughs>
한 번에 구 인분까지 들어간다는 초대형 솥뚜껑인데요. 삼십여 개에 달하는 대형 솥뚜껑을 하루에도 여러 번 닦고 기름칠하며 보물처럼 관리한다는 주인장.
아하, 큽니다. 커요.
깨끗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뚜껑 덮어놓는 겁니다.
크기도 크고 관리도 까다롭지만 닭볶음탕에는 솥뚜껑만한 게 없다는데요.
아, 이거 안 먹어봤는데 너무너무 궁금하네요.
너무.
무쇠 솥뚜껑은 한 번 달궈지면 열이 쉬 식지 않고 받은 열기 또한 오랫동안 뿜어내기에 조리듯 오래 끓이는 닭볶음탕엔 최적이라고 합니다.
양념 맛이 제대로 나겠네요.
야, 저기 불 좀 보세요.
이렇게 강력한 화력의 참나무 장작과 열기가 오래가는 무쇠 솥뚜껑이 맛의 첫 번째 비법이라는 주인장. 그런데 말입니다. 단골들은 궁금하다는 게 또 있다는데요.
닭이 진짜 칠면조 같아요. 너무 커요.
칠면조 드셔보셨어요?
아니, 먹어보진 않았어요.
아,
아, 티비에서는 잘 봤는데 진짜 그만큼 커요.
네네.
볼까요? 오, 다리가. 야, 이거 무슨 원시인이 먹는 그 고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닭다리 하나가 오, 손바닥만 해.
진짜 크다.
아, 진짜 배고픈데 저 닭다리 하나만 먹었으면.
이야.
아.
단골들은 이 닭에 비법이 숨어 있는 것 같다는데요.
다리가 두 개인 게 아쉽네요.
그러니까요. 한 네 개는 돼야 되는데.
그만의 치킨이다.
쫄깃하면서 질기지 않은 거 보니까 이게 토종닭이야, 토종닭.
드셔보시면 아세요?
아, 보면 알아요. 닭.
전문가세요?
내가.
박 박사님.
닭 박사세요?
우리가 양계장 한 이십오 년 했거든요.
아, 박사님 맞네요.
원래 못 먹는데 여긴 엄청 부드러워. 어, 살이 너무 부드러워. 비리지도 않고. 진짜 확실히 안 비려. 응. 나 비린 거 못 먹는 거 알지? 어, 나 진짜 닭껍질 원래 아예 안 먹잖아. 여기 닭껍질 진짜 먹게 돼. 부드러워. 맞아. 부드러워. 잡내가 어떻게 하나도 안 나지? 여기만의 비법일 거야.
사장님, 닭맛의 비법 좀 알려주세요. 궁금해요. 정말 궁금해요.
사장님에게 물어보자. 부드럽고 맛있는 닭의 비법. 큼직한 토종 닭을 쓰면서도 잡냄새는 없고 오히려 육질은 살살 녹을 정도로 부드러우니 이 닭에 뭔가 비밀이 있다는 단골들.
한 달에 한 이천 마리 정도 나가요. 토종닭 십육 호를 쓰고 있습니다.
십육 호.
무게가 일 점 오 킬로그램이나 되는 큼직한 토종닭.
어머나.
닭이 큰 만큼 잡냄새를 잡는 주인장만의 비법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때 등장하는 수상한 밑국물.
네?
잡내 잡아주는 엄나무 표고버섯 육수예요.
엄나무와 표고버섯을 달인 물로 달게 잡냄새를 잡았다는 주인장. 음식을 더 맛있게 만들기 위해 연구하다 보니 한식, 일식, 중식, 양식 네 가지 조리사 면허증까지 갖게 됐다는데요.
오, 요리 통달하셨네요.
음식이 어떤 맛이 잡내를 잡아주고 이런 걸 계속 연구를 하고요. 맛을 내는 건 자신 있습니다. 식당만 한 삼십오 년 했습니다.
먼저 손질한 토종 달개, 엄나무와 표고버섯 달인 물을 넣고 압력솥으로 초벌 조리를 한다는 주인장. 부드러운 육질과 잡냄새를 동시에 잡기 위해서인데요. 이런 방식으로 손님이 기다리는 시간은 줄이고 맛은 끌어올렸다는 주인장.
아.
하지만 지금처럼 많은 손님이 찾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힘들었을 때는 진짜 뭐 전기세도 못 내고 뭐 인건비도 못 주고 막 진짜 다 이걸 접어야 되나 할 정도로 그때도 있었죠. 사람은 써야 되고 하니까 빚내서 월급 주고 막 이랬죠. 단골 손님들이 야채도 길러서 어, 장사하는데 보태 써라. 농사도 여기도 지어서 해먹어라. 땅도 어, 지어 먹으라고 빌려주죠. 토지도 안 받고 단골 손님들, 지역분들을 많이 도움을 받았죠.
힘든 시절을 이겨낼 수 있도록 물심양면 도와준 단골과 이웃들 덕분에 오늘이 있었다는 주인장 부부. 그렇기에 더욱 초심을 잃지 않고 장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데요. 이런 주인장 부부의 진심을 알기에 단골이 될 수밖에 없다는 손님들.
어허, 맛있게 드시네요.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 찾아와 오늘도 맛있는 추억을 만들어갑니다. 진하게 우러난 얼큰한 국물 역시 놓칠 수 없다는 손님들.
맛있습니다. 깊이 거의 마리아나 해구 마냥 엄청 깊습니다.
그러니까요.
야.
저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는 중인데 얘는 안 찔 것 같아요.
진짜 깊은 거예요, 저거. 진짜 깊은 거예요.
맛있으면 영 칼로리.
<laughs> 아, 먹어보고 싶네요.
가족들이 모두 둘러앉아 먹어도 넉넉한 양의 닭볶음탕이지만 이것을 빼놓으면 안 된다는 단골들.
이거 조림에 더 맛있겠다.
아,
이거 하고 이제 그거 넣어야지.
왜? 닭도 닭대로 맛있지만
그렇지.
그럼요.
두 번째 맛을
어, 그럼요.
아, 뭘
느껴야지.
그거, 그거, 그거.
넣을까요?
그럼요, 그럼요.
안 볶으면 그건
볶음밥이요?
아, 맞아요.
불법이에요.
오.
바로 은은한 숯불에 지글지글 볶아먹는 볶음밥.
와, 이거 뭐야?
김가루를 솔솔 뿌려서 말이죠.
마음을 담은 하트 볶음밥에
<laughs>
아, 내 마음이야.
이야.
반으로 갈라버려야지.
토끼에 딱 맞는
어.
오,
토끼볶음밥까지
어머, 이건데요?
토끼.
양념으로 볼터치 찍어주면
어? 아니, 제가 불타고 있어요.
야, 너무 맛있겠는데요?
손님들 얼굴에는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스마일.
볶음밥까지 먹어도 행복하고 맛있으니 영 칼로리 아니냐는 단골들.
살 좀 찌면 어떻습니까?
아, 음, 음, 음.
아이고, 이게 뭐.
잊지 않고 찾아주는 고마운 단골들이 있어 주인장은 힘이 난다는데요.
단골 손님들이나 지역분들이 많이 도와주더라고요. 내가 게을리 하다 보면 주저앉는다 이런 마음에 지금도 장사가 돼도 하루에 세 시간밖에 못 자요.
어이구.
초심을 안 잃어요.
어.
사랑하는 사람들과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다음 시간에도 힘차게 달려갑니다.